스하 stay high라는 뜻. 죄송합니다.
I always be on track.
그래서 저는 그냥 여러분들의 이야기들을 전 진짜 다 봤어요. 한 어 진짜 몇 번 계속 계속 봤어요. 중간중간마다. 그래서 저는 진짜 장난 안 치고 여러분들의 고민들을 거의 다 읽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저는 여러분들이 편하게 저한테 고민을 얘기해줬으면 좋겠는 사람이고 싶고 해서 이런 걸 제가 생각해봤어요. 어떻게 제 능력을 좋게 좋게 발휘를 해야 할 수 있을까? 저는 말, 많은 분들의 고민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고 하니까 이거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행복했으면 좋겠어서 만든 겁니다. 그냥 숙소에서 진짜 혼자 커튼 치고 진짜 울고 싶을 때 그럴 때 울지, 저도 자존심이 세서 사람들 앞에서 잘 안 울어요. 진짜 너무 힘들 때 말고. 그래서 현진이가 마콘 때 울어줘서 고마웠어. 그래, 그게 쉽지 않잖아. 제가 마콘 때는 하... 그러니까 스테이는 다 내 편이잖아요. 거기 있는 모든 스테이가. 우리가 무대, 무대 장치 때문에 좀 멀리 떨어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자리에서 울었을 때 어떤 기분이었냐면, 제가 딱 울면 울었을 때 멤버들이 감싸 안아줬잖아요. 근데 그게 멤버들만 감싸 안아준 느낌이 아니었어요. 제가 무대를 하면서 봤던 스테이도 있었고 한데 진짜 다 내, 다 우리 편이니까 뭔가 다 내가 왜 우는지 막 공감해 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울고 나니까 그것 때문에 너무 막 흔들려서 더 막 그랬던 것 같아요. 진짜 진짜로. 이 얘기는 그만합시다. 여러분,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일상에서 재밌는 이야기를 적어달라 그랬는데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스트레이키즈 덕분에 행복해졌다고 적어주셨어요. 그래서 뭔가 그게 굉장히 와닿았습니다. 여러분들의 일상에서 뭔가 스트레이키즈가 여러분들의 일상의 전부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스트레이키즈가 전부인 건 너무 슬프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이 하루 동안 생각해보고 오늘 하루 어떤 게 좋았는지를 생각하면서 하루를 되짚어보는 그런 계기를 갖게 해드리려고 글을 써드린 건데, 여러분들께서 전부 다 스트레이키즈 얘기해주셔갖고 물론 저희는 너무 고맙죠. 너무 고마운데 여러분들이 더 행복할 수 있는 더 많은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스키즈가 전부라고요? 감사합니다. 저희는 좋죠. 난 좋지. 여러분들이, 아니, 내가 여러분들이 전부면, 여러분, 저희가 여러분들이 전부면.
나는 오늘 의미 없이 보낸 하루 유유. 예, 의미 없는 하루가 어딨어요. 어제가 기억나면 그 어제가 또 하나의 추억이 되는 거죠. 어, 저는 제가 고른 이 길에서 후회한 적은 없었고, 저는 그냥 제가 받았던 길거리 캐스팅 제안은 그냥 정말 운이 좋았던 케이스고, 제가 들어가서 막상 이 연습생이라는 곳을 경험해 보니 정말 노력을 하지 않고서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곳이라는 걸 정말 뼈저리게 깨닫고 나서 이 길을 후회했다기보다는 이 길을 더 개척해서 나아가야겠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이 미아스테이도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에서 뒤돌아보지 말고 그냥 앞만 보고 나아갔으면 좋겠어요. 미안해요. 내가 영어로 했었어야 되는데 단어가 막 떠오르지가 않네요. 영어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하겠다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요즘은 음, 네, 이렇게 브이라이브로 여러분들과 얘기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써주는 댓글들로 힘을 많이 얻는 것 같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냥 작은 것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그거에 대해서 계속 나는 웃고 계속 행복하고 하다 보면 자꾸 그 소소한 행복들이 자꾸 생각나고 그러면서 이 많던 스트레스가 하나하나씩 없어지는 것 같아요. 네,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뭔가 혹시라도 제가 스테이에게 고민을 이야기달라 해서 지금의 나는 괜찮은데 억지로 저한테 고민을 얘기하거나 안 아파도 되는데 한 번 더 끄집어내서 더 아픈 경우가 있으면은 굳이 고민을 적지 않고 그냥 내가 오늘 있었던 행복한 이야기를 전해주거나 <clears throat> 내가 요즘 왜 행복한지를 적어서 보내주셔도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고민이라는 게 매일 있는 게 아닌데 제가 이렇게 이렇게 올리잖아요, 포스트를. 근데 일부러 뭔가 작은 슬픔도 더 배를 불려서 더 힘들게 자기 스스로를 만들면 제가 생각한 의도랑 너무 달라서 그것 때문에 더 아픈 스테이가 있으면 행복하거나 즐거웠던 이야기를 적어주셔도 제가 다음부터는 그런 얘기도 더 많이 하겠습니다. 뭐 물론 고민을 적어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하지만 고민을 적고 싶은데 고민이 없어서 못 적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은 그냥 행복하거나 요즘 내가 어떤 것 때문에 기쁘고 어떤 것, 그러니까 어떤 게 재밌었는지 얘기해 주셔도 저는 다 읽어드릴게요. 음, 다음번에는 기쁜 이야기들로 한번 채워볼까요? 그럼 그렇게 하겠습니다. 큰 하트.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. 안녕.